진념을 보여줘, 너의 진념을. 야! 어, 잠깐만. 라라라라라라! 평양박치기 이 자식아. 그렇지. 달려라 마샤몬. 평양박치기를 시전하다. 그렇지. 원숭이. 아, 이거를 어떻게 할까? 극딜로 가냐 극탱으로 가냐 지금 정해야 되거든요.
Among the planes exists the equilibrium, which I was made for.
인장도 또 그거에 따라가야 돼가지고. 자, 멜리사르에다가 사비에르.
Sniper ready.
오케이.
Give me a target.
극탱에 복수 가야지. 어, 멜리사 넌 날 때리다 죽을 거야. 뭐야 이거. 싸웠는데? 뭐 벌써 싸웠어. 조넨 못하면서 정글을 가네. 한 판 져야겠다. 얘는 아직도 지가 무슨 잘못을 한지 모르네.
Horology is my craft. Diggy is my name.
야, 너는 오pick 잘못을 했어 임마. 오픽은 잘못이야. 어, 진짜 pick 박아버렸는데? 아니, 나 허리 아픈 거 어떻게 알고. 오케이, 화내지 않을게. <laughs> 자, 여러분들 좋아요 좀 얼른 좀 부탁드릴게요. Last 한 분 남았네요. 아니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런 거 한 판 가지고 한국 전설 솔랭 왜 이럼 이런 거는 어, 그 뭐라 그래, 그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인가 뭐 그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한 판만으로 결정하면 안 돼요. 한 백 판 중에 한두 판 이런 판이니까 제발 여러분들. 아니 한국 스모 왜 이럼? 요즘 쯔쯔 시즌 초반 랭 수준 쯔쯔. 자, 이런 거 예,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뭐 백 판 중에 백 판이면 이해하겠는데 안 그런 판이 더 많잖아요. 이해하고 넘어갑시다. 근데 난 널 이해 못하겠다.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난다고! 화가 난다고 이 자식아! 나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For the glory of my ancestors.
그리고 마샤 꿀팁. 마샤는요, 상대방 보는 앞에서 채채우는 거예요. 얄밉게. <laughs> 이런 거 할줄 모르지? 얄미울 거야.
Do you know?
Nice, 좋았다. 아이, 뜨던가. 뜨던가. 아이, 벗어 임마. 어서 칼이나 칼을 두 개나 들고 다녀.
Take down the Lord.
오, 야, 락스 산스는 어때? 그리고 보는 앞에서 채채워버리기. 그렇지. 최대한 얄미운 표정으로 채채워줘야 돼.
Are made for fighting!
어, 잠깐만. 이건 예정이 없던 거라. 아, 간지러운 수준이야. 일단 갔다 올게. 너네들 쫀 거 아니야. 뭐 이상한 사비에르 막 궁까지 날라오고 그러네. 여기도 채채우고 가야지, 여기서. 이거라면서요. 이것처럼 방금처럼 저기 있으면은 이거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 이거 오지게 차잖아요. 개꿀이야. 아, 근데 저거 포탑골도 맛있게 빠네.
Do you know?
Violence is static star.
아이, 뭐 한 거야? 그걸 지금 위협이라고 한 거야? 어? 어? 안 하고 채 채울 건데? 뭐야? 나 너무 냥냥펀치인데? 아, 근데 이건, 이건 좀 그렇지 않나? 아, 야, 잘못은 해커트가 있는데 왜 그걸 나한테 풀어? 아, 이건 아니잖아.
Try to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 아, 아, 왜 그래?
Enemy has slain the
시험에 들게 해, 자꾸. 아, 이렇게 사탄 들린 애들이 많아.
In charge here.
아씨, 한 웨이브 버렸네. <laughs>
Ally has been slain.
아, 나 미니언 버는 거 안 귀찮단 말이야. 아, 레코트가 화난 게 하고 나한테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니 때문이잖아 임마. 저리가. 아, 근데 딜 겁나 약하다. 파샤 탱템 사면은, 아니 무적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다른 챔피언들보다 잘 버티긴 하죠 확실히.
I'm trying to be gentle. Your cowardice will only arouse my fury.
불 좀 꺼줄래? <laughs> 좋았다. 진념을 보여줘, 너의 진념을. 야! 어, 잠깐만. 야라라라라라! 평양박치기 이 자식에. 그렇지. 달려라 마샤몬. 평양박치기를 시전하다. 그렇지. 별것도 아닌 게. 갔다 올게.
Your cowardice will only arouse.
얄미운 원숭아. 아, 여기서 이게 다 전부 다 리필을 해놓고 가면 되는구나. 개편하네. 자, 한타 때 마샤의 역할은 확실하죠. 이거, 이거 데미지 주는 거 없잖아. 이거 하면 안 되잖아. 이제 황혼의 감옥 가면 안 되잖아요. 이거 데미지 주는 거 사라져갖고. 맞죠? 완전 레기레기 써레기 아니야? 공속이 너무 느리다.
I'm in charge here.
너도 굉장히 안 아파 보인다. <laughs> 아, 가지고 노는 거. 어, 잠깐만. 왔다 갔다 무빙으로?
Do you know
왔다 갔다 무빙으로 다 피해버려. 왔다 갔다 무빙으로 다 피해버려. 그렇지.
static star?
여기서 채 채우면 되잖아. 가라. 아, 나 루시엔 헬멧도 있어.
It's for fighting!
체력이 백사십오씩 차네. 사자왕이요?
For the glory of my ancestors.
까까까까까까 까오가 이거? 어, 버려 임마. 설마 이브 이브 다이브야? 아, 잠깐만. 아, 아, 얘 왜 이렇게 푸, 피업이 지리냐? 너 힐 줬냐? 어, 뭐야 저거. 아니 피업이 어떻게 저렇게 돼? 아니 근데 진짜 정글몹이 씨가 말랐네. <laughs> 아니 좀 정글몹 때려가지고 이거 좀 채울라 그랬더니, 기력 좀 채울라 그랬더니.
싫어! 나 너네가 싫어! 아유. 아, 근데 마샤는 다음부터 할 때는 진짜 극딜로 가야겠다. 아, 이거 탱마샤보다 딜마샤가 짱이다 진짜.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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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치 냥냥 냥냥 냥냥. <laughs> 아, 귀여워. 야, 대박이다 진짜. 아, 이거 탱마샤 왜 하는 거야? 너무 냥냥 펀치잖아.
Ancestors.
갈게. 아, 갈게. 저 뭔데 이렇게 레벨이 높아? 아, 민시타르가 정글인데? 저기 맞아요? 이거 저주받은 투구로 때려도 기력 올라가나? 방송 시간대요? 평일에는 아홉 시에서 열 시 정도에 방송 키고, 금요일, 토요일은 보통 열 시에서 열한 시 정도에 방송 키고, 그냥 랜덤이에요. 방송 정해진 게 없어요.
I'm trying to
야, 침식이나 뜨자마자 기가 막히게. 아, 뭐 아직도 안, 안 떴었구나. 오케이. 어, 아직 뜨지도 않았었는데 셌구나. 아, 좋았다. 어, 방금 셌어.
Are made for fighting.
효과는 굉장했어. 침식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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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식이나. 오, 딜 좀 들어가는데. 아, 도와주실 분, 나 좀 살려주실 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아, 평양박치기. 야, 좋았다. 야, 쟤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다 쟤네. 나 어그로 킹콩이었어. 아, 뭐야. 간다. 달려 달려 달려. 미스터 노브레이크야. 미스터 노브레이크야. 막아봐. 그렇지. 아, 아, 집 보내줘. 아, 야, 보내줘. 아, 그만 쳐. 보내줘. 보내줘. 아, 보내줘. 아, 보내줘. 저리가. 아, 저리가. 아, 보내줘.
For the glory.
보내줘.
Are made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이번에 내가 간다. 적당히 해야지.
for the glory of my ancestors.
아, 평양박치기. 아, 나 순간 폭딜 겁나 세.
Never ever try to fool me.
아, 막, 막템 그냥 진짜 열받는데 악마 사냥꾼의 검 갈까? 사고쳐? 아니, 나 이제 방어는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간다. 아, 오케이. 걸린다. 죽었다.
복수해 죽어라. 이브한테 죽어라. 이브한테 죽어라. 그렇지. 다 잡나? 아깝다. 방송을 할 때 책상 앞에다가 박스 같은 걸 놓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럼 자세가 좀 올라가가지고 이제 허리 하나, 허리도 안 아파갖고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대박인데? 어, 나 진짜로 내일 당장 박스 갖고 와갖고 한번 앞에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만약 갖고 왔는데 자세가 괜찮다, 아, 아프지가 않다, 나 그럼 하루에 일단 열두 시간씩 방송합니다. 진짜로. 싸움 잘해? 복수야! 나 복수야! <laughs> 달려! 나 미스터 노브레이크야. 아, 뭐야. 아. 무기 버려요. 나이스! 바로 더블 로켓! 여기도 사고 쳐버리네. 기지 막아줘 빨리. 다 밀게.
Launch attack!
막을 수 있지?
You destroyed a
잠깐만, 이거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끝났는데?
inhibitor turret.
아니, 끝났는데 이거?
Destroyed a turret.
어? 이야, 이겼어! 승리했다! 이겼다! 이겼다! 그렇지. 어, 베개도 괜찮을 것 같네.